안녕하세요, 아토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의성 구천교에 나왔습니다. 지금 아주 한가롭습니다. 오늘 이쪽 자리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잡을 거예요. 아직은 캠핑하러 오는 분들이 한 분도 없어요. 여기가 노지다 보니까 선착순이거든요. 지금 저뿐인데 얼른 자리를 한번 잡고 피칭을 한번 해볼게요.
주세요. 여기다 주면 돼요. 이렇게 넣어주면. 아, 맛있게 드세요. 이라샤이마세. 직접 와서 요리하는 걸 포기 못하는 게, 와서 만들어 먹었을 때 그 맛이랑 만들어서 갖고 온 맛이랑 달라.
아, 그렇지. 빵이 또 눅눅해지잖아.
그치. 빵도 눅눅해지고. 일단 온기. 자, 입 봤다. 자,
먼저 드세요, 먼저.
금방 다음 거 나와요.
맛있다.
응. 야, 이게 별미야. 한 번씩 먹으면.
안 그래도 아까 너무 배고파가지고 햄버거 하나 사 먹을까 이 생각하다가 또 왔는데.
응. <laughs> 자, 네 거다.
감사합니다.
나도 하나 먹고.
코가 맞네.
뭐 1인분.
<laughs> 이모 없는디?
머리 스타일이 이모인데 <laughs> 점점 대충 자른다.
<laughs> 아. <laughs> 들켰어.
<laughs> 점점 대충 자른다.
<laughs> 아, 이게 손이 아니니까 불편해. 손으로 비스듬하게 자꾸 썰면 편한데 집게로 써니까
이제 영상에는 앞부분만 쓴다고. 앞에 열심히 자르고. <laughs>
하다가 장면이 바뀐다. 의심해봐야 돼.
편집점에서 의심해봐야 돼.
<laughs> 일단 오늘 우리 식구들은 다이어트 살짝 포기하자.
편집점에서. 먹고.
이게 만능 소스였어, 옛날에는. 마요네즈랑 케찹 넣으면은 <laughs> 만능 소스였어. <laughs> 야, 반겨줬으면 됐지.
재밌어서 또 보고 싶었어.
<laughs> 나는 개그맨이 아니라고. 너 못 떨어뜨렸어.
만두, 만두, 만두. 내가 두 개 덜 먹을게.
아, 만두 버려, 버려, 버려.
내가 두 개 덜 먹을게.
아이, 그건 버려, 괜찮아.
음식물 쓰레기가 어디다 버려?
어?
아, 여기.
아이, 야, 야, 씨.
그러면 어떻게 이거라도.
버려, 버려. <laughs> 말하지 말고 버려. 그거 좋다. 사진 찍고 놀아. 너 뭐 먹어, 너? <laughs> 지훈이 멍 때리고 있노.
같이 놀자. 지훈아 같이 살.
같이 놀아, 같이 놀아, 같이 놀아. 나 지금 정신없어.
그리고 이렇게 하기도 한.
자. 아, 뜨거워. 자, 깐풍만두 갑니다. 자, 깐풍만두 왔어요. 야. 아, <laughs> 이건 아니고.
그래, 이게 맞지?
버섯 볶아주고, 같이.
이렇게 모여야지.
버섯 좀 많다.
준비됐나? 아무도 대답을 안 해.
일부러 입 아유, 나 그런 그랬다니까요.
아, 바쁘다.
너무하는 거 아니요? 준비됐나 물어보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. 얍!
알바비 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야. 자, 요리 하나 더 나갑니다. 공간 만드세요.
이자카야 사장님.
이라샤이마세.
연기가 하나도 안 나는데.
진짜 맛있네요.
최근에 캠핑 가서 계속 맛있고 계속 실패했단 말이야.
아, 뜨겁게 돼야 되는데 연기가 안 나지?
오늘 맛있네.